안녕하세요, 기전학우 여러분. 유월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온 제이케이 정보통입니다. 방학을 앞둔 이번 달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용주로와 함께 만나볼까요? Let's go! 첫 번째로 뒤늦게 공부를 시작하셨지만 젊은 학생들 못지않은 열정을 가지고 계신 플라워 웨딩 스타일리스트과 양명숙 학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공부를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무엇인가요?
글쎄요. 어, 우리는 꽃다인 나이에 공부할 시기에 어, 놓쳤어요. 어, 딸이라는 이유로 또 가정사 때문에 또 공부할 그 분위기에 시대에 태어나지 못해가지고 어, 공부를 못해, 못한 그 목마름에 이렇게 늦깎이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플라워 웨딩 스타일과를 지원한 동기는요. 어, 첫째는 이렇게 나이 먹어가면서 꽃을 참 사랑하게 됐어요. 누구나 꽃 싫어하는 사람 없겠지만, 그래서 꽃을 보면 또 젊음에 이렇게 생기도 돋아난 것 같고, 그래서 어, 꽃을 좋아하게 된 그 동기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공부하면서 접할 수 있는 건 어, 이렇게 막 공부를 많이 한다기보다 이렇게 또 꽃을 만들면, 만들면서 이렇게 내 이렇게 전공을 살린 그런 마음이 가, 아, 가져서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냥 작은 플라워 샵을 하나 낼 생각이에요. 꿈이에요. 그런데 이제 나이는 음, 어, 숫자에 불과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플라워과 와서 나이를 잊고 살아요. 그래가지고 꽃을 하면서 이렇게 젊은 우리 학생 동기들과 결코 뒤지지 않게 꽃을 제가 지금 열심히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 플라워 샵을 이렇게 경영하면서 이렇게 그런 꿈을 이렇게 꾸고 있답니다. 근데 제 나이에 그런 꿈이 있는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 저는 그런 꿈을 지금 가지고 있답니다. 이 학년인데 어, 곧 졸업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많은 걸 참 배웠고 꽃만 하면 굉장히 즐거워요. 그래서 우리 옆 자녀들도 친구들도 다 부러워하고 있답니다. 젊은 학생들 지금은 젊음이 소중한 걸 모를 거예요. 엄마 아빠가 학교 보내주고 또 지금 시기에 젊다는 그 어, 소중함을 지금은 깨달지 못할 거예요. 저희들은 음, 정말 늦깎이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도 희망을 놓지 않고 꿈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젊은 학생들은 어, 본인들의 다 그 과에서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이렇게 꼭 성공하는 학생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군사계열 학생들의 사격 실력 향상을 위해 새롭게 만들어진 영상사격 시뮬레이터 훈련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전투 현장을 실전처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볼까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장차 하사를 달고 이제 열 명 내지 사십 명의 어떤 리더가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학생이지만 미리 시스템, 시스템화된 어떤 군 어떤 체계의 사격장을 미리 접함으로써 또 사격을 내가 한번 해봄으로써 장차 여러분들이 훌륭한 간부가 되기 위한 어떤 길이거든요. 야전에 가면은 여러분들이 보급받을 케이 투 소총이라는 게 있습니다. 케이 투 소총과 동일한 어떤 소총을 가지고 그런 사격을 미리 해봄으로써 야, 내가 진짜 훌륭한 간부가 될 수 있겠다라는 어떤 자신감을 터득 가지, 가질 수 있고, 진짜 소총을 잡고 한 발 한 발 쏠 때마다 실탄을 쏜다는 생각을 가지고 사격에 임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총을 다뤄보니 느낌이 어떠세요?
어, 총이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쉽게 다룰 수 있는 물건도 아니고, 그리고 실제 소총하고 똑같은 무게와 반동이 있는 거는 이제 밖에서 사용을 해볼 수 없는 거다 보니까 학교에 사격장이 생겨서 이제 실제로 사용해본데 좀 신기하기도 하고, 앞으로 이제 이거를 제가 직접 사용할 소총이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더 친근감이 가는 느낌입니다.
사격장이 생겨서 어떤 점이 좋습니까?
원래 저희 학교에는 사격장이 없었는데 총장님이 저희가 장차 군인이 될 사람들이라고 사격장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나중에 이렇게 저희가 연습을 하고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향후 부사관학과가 어떻게 발전할 것 같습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직업군인으로서도 부사관을 뽑는 비중이 높아지기도 하고, 그리고 어 아무래도 대한민국이 아직은 분단 국가이고 이제 군인을 많이 양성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부사관학과도 그런 상황에 맞춰서 좀 더 발전 가능성이 높은 학과로 될 것 같습니다.
총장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월 십사일에는 이천십칠 학년도 일 학기 종강예배 및 종강식이 있었습니다. 한 학기의 마무리를 위해 많은 학생들과 교수님들이 참여한 그날의 현장을 만나보시죠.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리라.
여름방학이 시작됩니다. 방학은 또 다른 시작을 위한 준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시각으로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남을 바라보십시오.
이렇게 유월 한 달 동안의 이야기들을 살펴봤는데요. 무더운 여름 알차고 활기찬 방학 보내시고 이 학기에는 더욱 생생한 현장과 알찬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학기에 다시 만나요. 안녕!